야, 이거 뭐야?
야.
뭐야 이게?
오.
야! 장군이요. 카메라. 카메라. 대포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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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포팬.
Okay, okay.
아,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은 처음이야.
끝났다, 다 잊었다. 이제야 너를 지운다. 참 길었던, 참 힘들었던 이별과 이별한다.
아, 멋있다.
다 그쳤다, 다 멈췄다.
어, 노래 좋다.
이제야 빛이 내린다. 태풍 같던 비바람이 이제야 끝났는데 너의 기억이 추억이 다시 나를 휘감아. 한 발만 더도 난 온통 너로 또 젖잖아. 내게서 떠나온 것이 도망쳐 달려온 것이 너의 기억 속 중심이란 걸 이제 깨닫는다. 끝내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, 내겐 남겨진 이별과 이별. 너를 벗어나려 해도 멀리 도망치려 해도 또 휩쓸려 내게로. 끝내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, 내겐 남겨진 미련한 미련. 널 잊지 못해, 지우지 못해. 눈에 담은 죄로 네 눈 속에 갇힌 나. 갇힌 나.
아니, 아니 근데 우리가.